네, 오늘 저희가 함께 좀 깊게 파볼 내용은요. 달리기나 걷기 같은 유산소 운동 있잖아요. 이게 우리 혈관 건강, 특히 혈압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이걸 다룬 여러 자료들을 좀 모아봤습니다.
네, 뭐 뉴스 보도도 있고 전문가 유튜브 채널 내용도 있고 그렇죠.
맞아요. 당뇨 전 단계 진단받은 30대 남성분 이야기부터 해서 고혈압 성인 연구 결과, 그리고 진짜 우리 몸속 혈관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그 과정까지 한번 살펴보려고요. 이런 시간 목표는 그래서 어떤 운동 방식이 왜, 어떻게 당신 혈관에 도움이 되는지 그 핵심만 딱 뽑아서 명확하게 이해하는 겁니다.
네, 맞습니다. 특히 이제 운동 강도나 방식을 살짝만 바꿔도 효과가 꽤 달라질 수 있거든요. 그리고 우리 몸속 혈관이 운동이라는 자극에 맞춰서 와, 진짜 놀랍도록 정교하게 적응하는 과정이 있어요. 이걸 좀 구체적으로 들여다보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단순히 운동하세요. 이게 아니라는 거죠?
그렇죠. 당신 상황에 맞는 더 효과적인 방법을 찾는 데 좀 초점을 맞추면 좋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바로 첫 번째 자료, 인터벌 운동 효과부터 볼까요? KBS 뉴스에서 나온 건데요. 달리기랑 걷기를 번갈아 하는 거, 이걸 인터벌 운동이라고 하잖아요. 이게 혈관 건강에 꽤 좋다고 하더라고요.
네, 계속 뛰는 건 좀 힘들고 또 걷기만 하는 건 약간 지루하거나 시간이 좀 아깝다 느낄 수 있는데 그럴 때 좋은 대안이죠.
실제로 이 방식으로 바꾸고 나서 운동 횟수가 주 1에서 3회로 늘었다, 이런 분 얘기도 있었어요.
네, 그렇죠. 그리고 그 고신대 의대 연구 결과가 좀 인상적이었는데요. 고혈압 있는 성인들한테 한 2개월 정도 인터벌 운동을 시켜봤더니 그냥 뭐 같은 속도로 쭉 걷기만 한 그룹보다 혈관 탄력성이나 심장 기능 개선 효과가 더 뚜렷했다는 거예요.
아, 그냥 쭉 걷는 것보다요?
네, 운동 강도의 변화를 주는 것 자체가 이 심혈관계에 다양한 자극을 주면서 혈관에 더 잘 확장시키고 그 혈관 안쪽 벽세포 기능 있잖아요. 그걸 활성화시키는 효과가 있는 거죠. 그리고 재밌는 건 중간에 걷는 그 휴식 구간 있잖아요.
네네.
그게 오히려 다음 운동 구간의 효과를 더 높여준다는 장점도 있고요.
아하, 그렇군요. 구체적인 방법도 나왔었죠. 달리기 3분, 걷기 3분.
네, 맞아요. 그걸 5번 반복해서 총 30분 운동하는 방식이요.
근데 운동 처음 하거나 좀 체력이 약한 분들은요?
아, 그런 분들은 이제 인터벌 워킹이라고 해서 빨리 걷기랑 천천히 걷기를 반복하는 것부터 시작하면 좋다고 해요.
아, 그것도 좋은 방법이겠네요.
네네. 특히 이제 운동 경험 적거나 체력 부담 느끼는 분들 때는 아주 효과적이면서도 안전하게 시작할 수 있는 좋은 출발점이죠. 몸이 적응하면 점차 달리기 구간을 늘릴 수도 있고요.
자, 다음 자료는 규칙적인 달리기가 혈압에 미치는 영향, 이걸 좀 더 깊이 파고듭니다. 유튜브 채널 러닝 비하인드에서 소개한 내용인데요.
네. 그 일본의 여러 연구를 종합한 메타 분석 결과였죠.
네, 맞아요.
이 분석을 보면 뭐 건강한 사람이든 이미 고혈압이 있는 사람이든 규칙적으로 달리기를 하면 혈압이 낮아지는 효과가 분명히 나타났다는 거예요.
오, 얼마나 낮아졌는데요?
평균적으로 보면 그 수축기 혈압 있잖아요. 위에 거. 그게 약 5mg 정도, 그리고 아래 혈압, 이완기는 약 4mg 정도 감소했다고 하더라고요.
5랑 4요? 이게 뭐 큰 수치인가 싶기도 한데.
그리고 뭐 안정시 심박수가 느려진다거나 우리 몸이 산소를 얼마나 잘 쓰는지 보여주는 최대 산소 섭취량 VO2 max라고 하죠. 그것도 증가하는 부가적인 이점도 있고요.
여기서 진짜 좀 의외였던 거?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발견이랄까요? 보통 효과 보려면 무조건 힘들게 막 숨차게 해야 한다고 생각하기 쉬운데 혈압만 딱 놓고 보면 그게 아니었다는 거잖아요.
바로 그겁니다. 그게 아주 흥미로운 점이죠. 연구 결과를 보니까 최대 심박수의 한 60에서 70% 정도? 그 정도의 중강도 달리기가 고혈압 환자 혈압 낮추는 데는 가장 효과적이었다는 거예요.
아, 중강도요?
네. 놀랍게도 최대 심박수 70, 80% 넘어가는 고강도 운동 있잖아요. 그건 오히려 혈압 감소 효과가 더 적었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어, 진짜요? 그럼 굳이 막 힘들게 할 필요가 없다는 거네요. 혈압 관리 목적이라면.
그렇죠. 혈압 관리가 주 목적이라면 한계까지 몰아붙이기보다는 꾸준히 할 수 있는 적절한 강도를 찾는 게 훨씬 현명하다는 뜻이죠.
아, 그럼 정리해보면 최대 심박수 한 60, 70% 강도로 한 번 할 때 30분에서 60분 정도씩.
네.
그리고 일주일에 3번, 최소 석 달 이상 꾸준히 하는 거. 이게 혈압 관리의 가장 효과적인 달리기 방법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 조건을 꾸준히 지키는 게 정말 중요해요. 단기적인 효과보다는 장기적인 관리가 핵심이니까요.
그럼 이렇게 유산소 운동을 꾸준히 하면 우리 몸속 혈관에는 정확히 어떤 변화가 생기는 걸까요? 근육공장이라는 채널 자료가 이 메커니즘을 잘 설명해 주더라고요.
네, 핵심은 그거예요. 우리 근육이 혈액 속에 있는 산소를 얼마나 더 효율적으로 쏙쏙 뽑아 쓸 수 있느냐. 이걸 이제 동정맥 산소차 AVO2 diff라고 하는데 이걸 높이는 방향으로 혈관 시스템 전체가 적응한다는 겁니다.
마, 산소 이용 효율을 높이는 거군요.
그렇죠. 여기에는 크게 세 가지 중요한 변화가 관여하는데요.
첫 번째가 뭐였죠? 혈관이 새로.
네, 첫째는 혈관 신생이에요. 기존에 있던 모세혈관이 막 길어지고 새로운 가지를 뻗으면서 근육 주변의 모세혈관 밀도가 확 높아지는 거죠.
도로망이 더 촘촘해지는 거네요.
맞아요. 비유가 딱 좋네요. 실제로 훈련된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근섬유 하나당 모세혈관 수가 50%나 더 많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와, 50%나요?
네. 그리고 두 번째 변화는 기존에 있던 혈관을 더 잘 활용하는 방식인데요.
아, 안 쓰던 길을 여는 건가요?
그렇죠. 모세혈관 동원율 증가라고 하는데 평소에는 닫혀있던 모세혈관 입구에 작은 괄약근 같은 게 있거든요.
이걸 활짝 열어서 더 많은 피가 근육 구석구석으로 흐르게 만드는 거예요.
아하, 그럼 마지막 세 번째 변화는요?
세 번째는 혈류 분배 개선인데요. 운동할 때 심장에서 피를 뿜어내잖아요.
네.
그 피를 쉬고 있는 다른 장기보다는 지금 막 활동하고 있는 근육 쪽으로 훨씬 더 많이 집중적으로 보내는 능력이 좋아지는 거예요.
아, 필요한 곳에 자원을 몰아주는 거군요. 효율적으로.
네, 맞습니다. 효율성이 높아지는 거죠.
와, 진짜 놀랍네요. 그러니까 정리하면 혈관이 구조적으로 더 촘촘해지고, 네, 기능적으로 더 많은 길을 열고, 그렇죠.
신생, 동원율 증가.
또 필요한 곳으로 피를 더 효과적으로 보내줘서 분배 개선, 그래서 결국 근육이 산소를 훨씬 더 원활하게 공급받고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거네요.
바로 그거죠. 이게 바로 꾸준한 유산소 운동으로 우리 몸의 엔진 성능, 즉 운동 능력이 좋아지는 근본적인 이유 중 하나입니다.
우리 몸이 이렇게 적응한다는 게 참 대단하네요.
정말 대단하죠. 이런 복합적인 적응 과정 덕분에 운동 능력이 향상되는 겁니다.
네. 오늘 저희가 살펴본 여러 자료들을 통해서 뭐 인터벌 운동이든 꾸준한 중강도 달리든 유산소 운동은 확실히 혈관 탄력성을 높이고 혈압을 낮추고 전반적인 심혈관 건강을 좋게 만드는데 아주 효과적이라는 걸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역시 핵심은 어떻게 운동하느냐, 그리고 그걸 얼마나 꾸준히 하느냐, 이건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특히 뭐 혈관이 새로 생겨나고 평소에 잘 안 쓰던 혈관까지 동원되는 이런 신체 내부의 놀라운 변화는요. 운동이 그냥 칼로리 태우는 것 이상의 정말 깊은 의미를 지닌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전 세계 사망 원인 1위가 심혈관계 질환이잖아요.
네.
왜 그 예방을 위해 그토록 유산소 운동이 강조되는지 그 이유를 좀 엿볼 수 있는 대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저희가 함께 나눈 이 이야기들을 바탕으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 당신 몸속의 혈관 고속도로를 더 튼튼하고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 이번 주에 당신이 새롭게 시작하거나 혹은 꾸준히 이어갈 수 있는 작은 실천 딱 한 가지는 무엇일지 말입니다.